안녕하세요. 오늘은 질문에 대한 답변이면서 메타분석 그래프와 일반적인 그래프의 내보내기 관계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유튜브에 질문이 올라왔는데 답변을 들려다 보니까 좀 그게 너무 방대한 양이라서 미루고 있다가 마침 오늘 이메일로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에 대해 답변을 달아드리면서 또 보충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켭니다. 특히 메타분석, 그 며칠 전에 지난번에 왔던 질문은 메타분석 그래프에 관련된 질문이었는데 그 메타분석 그래프가 특별히 이상의 논문에서 화질이 떨어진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 사실 메타분석뿐 아니라 일반적인 논문에서도 똑같은 테크닉이 쓰입니다. 그냥 그 그래프를 그냥 JPG나 PNG 같은 벡터 파일이 아닌 그래프로 내보내면 안 돼요. 벡터 그래프로 내보내야 되는데 그에 대해서 이해를 아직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벡터 파일을 내보내기를 하기를 추천드리고, 나중에 벡터 파일을 이렇게 JPG나 바꾸더라도 PDF 같은 벡터 파일을 내보내기 다음에 그걸 화질 좋게 바꾸는 게 낫지, 처음부터 PNG나 JPG로 바꾸면 문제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할게요. R에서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SPSS에서 어떻게 그 벡터 파일을 내보내는지 말씀드렸고요. R 같은 경우도 여기다가 뭐 PNG 내지는 뭐 PDF에서 이렇게 명령어를 써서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되게 번거로운 방법이죠. 그 방법보다는 그냥 그래프가 나왔잖아요. Export에다가 여기서 Save as Image에서 SVG가 대표적인 벡터 파일이거든요. SVG 또는 메타 파일도 벡터 파일이에요. EPS도 벡터 파일이에요. 근데 SVG가 제일 편해서 저는 SVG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그 크기를 키우면 충분히 커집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벡터 파일 중에서 편집이 잘 안 되는, 물론 일반인들의 편집이 안 되는 거지 이제 그 프로그램 갖고 있는 사람 편집이 되는 PDF로 하게 되면 PDF를 사이즈를 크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조금 전에 질문 받으신 분이서 이게 그래프가 너무 커가지고 이 너무 커가서 이게 위아래가 잘린다 뭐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PDF로 보내드렸는데 아마도 그분께서 GTP한테 물어가지고 뭐 사이즈를 키웠다 말씀하시길래 아마 여기다가 PDF 뒤에 보면 사이즈 그 크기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 하신 것 같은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잘 모르는 분이 다 코딩을 할 필요 없잖아요. 여기다가 여기 PDF를 하셔가지고 여기 사이즈를 여기다가 뭐 16, 10, 10배, 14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세이브 한 다음에 그걸 보고서 아, 작다 싶으면 좀 더 늘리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왜? 코딩으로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뭐 코딩이 뭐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코딩은 뭐 필요할 때만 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 PDF로 내보내기나 이런 것들은 SPSS도 있어요. 엑셀도 있고. 그래서 벡터 파일로 내보내는 것은 공통적으로 편리한 방법입니다. 뭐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만 되는 그런 게 아니에요.